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포켓몬들을 효율적으로 강하게 만들어드릴 라스자칼입니다. 자, 리틀컵이 오늘 시작되었는데요. 이 초보나 복귀 유저이신 분들 중에서도 이 별의 모래 적게 투자하면서 PVP 할 수 있는, 리틀컵 할 수 있는 포켓몬들 오늘 소개해드릴 거고요. 물론 또 레이드 하시는 분들이라 PVP 별의 모래 또 막 그렇게 PVP에 쓰기 싫으신 분들도 이 영상 보시면 또 도움 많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이 표를 보시면은 여기 순위 포켓몬 fast move charge move 1, 2 이거는 이 pvpoke.com에서 그걸 그대로 그냥 번역해 온 거고요. 이 최적 개체값과 필요 레벨 CP는 이 stadiumgame.gg에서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해방모래 이거는 포켓몬 하나씩 찾아보면서 눈으로 직접 확인한 건데, 아무래도 이거 번역해서 가져오고 눈으로 직접 <laughs> 확인했고 이것도 번역해서 눈으로 이렇게 직접 타이핑한 거라 약간의 오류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 점 감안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제가 이렇게 진한 주황색 이렇게 한 거는 별의 모래 무지하게 많이 들어간 포켓몬, 굉장히 비추천하는 포켓몬이고요. 1위, 2위긴 하지만 리틀컵 하는데 막 이렇게 별의 모래 몇십만씩 포켓몬 하나 기르는데, 그리고 소미양 같은 이렇게 아이보리 색깔 뚜꾸리 같은 이런 애들은 야생에서 35레벨 미만에서 잡을 수 있고, 해방모래도 딱 별의 모래 1만 들어가는 이런 포켓몬들 체크해봤습니다. 자, 1위부터 20위까지는 이렇고요. 자, 21위부터 40위까지 지금 포켓몬들입니다. 네, 부부, 미꾸리, 레디바, 목고자 이런 애들은 별의 모래 투자 덜 하면서도 충분히 리틀컵에서 쓸 수 있는 포켓몬들이고, 푸푸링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거 레벨 거의 50까지 키워야 되고. 자, 그리고 이제 41위부터 60위권인데 지금 꼬지지, 치코리타, 세비냥, 탐리스, 페이검 이런 애들은 여러분들 별의 모래 투자 대비 효율적으로 리틀컵에서 쓸 수 있는 그런 포켓몬들. 자, 그리고 61위부터 61위부터 80위까지입니다. 네, 루리리 절대 이거 50레벨까지 키워야 되고 이런 거 절대 키우지 마시고, 주베, 레오꼬, 고래왕자, 푸오꼬, 포차나 이 정도 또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81위부터 100위까지 중에서는 이제 돌사리, 리오르, 이상해씨, 불꽃숭이, 마그마그, 수댕이 이런 아이들이 또 여러분들 별의 모래 아끼면서 이 리틀컵 쓸 수 있는 아이들입니다. 그동안 PVP에서 별의 모래 가장 싸게 맞추면서 이걸 덱을 추천해 줬더니 실제 초보나 복귀 유저이신 분들, 진짜 이번 주 이번에 이벤트 시작할 때 복귀하시거나 새로 시작하신 분들께서는 포켓몬이 아예 없어서 못 기른다 이런 불만이 많으셔서 오늘은 지금 이번 이벤트에서 그냥 별모래 조금 더 쓰더라도 이번 이벤트에서 구할 수 있는 포켓몬들 리틀컵 쓰려고 하는데요.
자, 첫 번째 포켓몬은 지금 이 니드런 수컷입니다. 예, 개체값은 지금 22, 9고요. 네, 지금 배우는 기술은 독침 누르기 오물폭탄으로 세팅해뒀습니다. 얘가 70몇인가 80몇이었던 걸로 기억하고, 자, 그리고 이 또 니드런 암컷, 얘도 지금 오늘 잡았나 어제 잡았나 그럴 거예요. 네, 개체값 0, 11, 14고요. 네, 지금 배우는 기술은 독침 누르기 도검니를 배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도 지금 레오꼬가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4월 13일 오늘 잡은 거거든요. 근데 오늘 잡은 거 기르려고 개체값 정리하다 보니까 며칠 전에 잡았던 얘가 더 최적 개체가 가까워가지고 지금 개체값 299짜리 레오꼬 쓸 예정이고요. 배우는 기술은 불꽃 세례, 니트로 차지, 깨물어 부수기입니다. 다 지금 이번 이벤트 때 구할 수 있는 포켓몬들이고요. 진짜 초보이거나 복귀 유저이신 분들도 이번 주 당장 구해서 쓸 수 있는 포켓몬들로 구성해봤습니다.
잡아 잡아 다 잡을 거야. PVP는 네가 전문가 전문가.
자, 1세트 1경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칭 됐고요. 네, 지금 저의 선발은 니드런 수컷입니다. 니드런 아들. 네, 선발로 되어 있고요. 아, 저거는 누르기 있으면 오물폭탄 씁시다. 오물폭탄으로 먼저 크게 한방 처음에 날려줄게요. 예, 그래서 정배로 들어가니까 강철 이중반감이구나. <laughs> 자, 여기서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 저거 쉴드 쓸까 말까? 한 대 맞아 볼게요. 한 대 맞아 보고 다시 맞지 말자. 자, 레오꼬 들어갑니다. 레오꼬 이중약점 찔러주면서 오케이, 좋습니다. 상대 다음. 오케이. 아, 이거 깨물어 부수기만 쓰고 교체 들어갈게요. 깨물어 부수기만 써주고 상대방 땅 고르기 같은 땅 타입 기술 윗구리가 배울 것 같은데 깨물어 부수기만 써주고 지금 교체 들어갑니다. 아, 교체 안 됐고요. 쉴드 여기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쉴드 쓰고, 자, 아쿠아테일. 아쿠아테일하고 그러면은 뭔가 또 배울, 오케이, 좋습니다. 소미야 나왔고요. Nice thank you. 반갑다. 시체 어서 오고. 자, 우리 니드런 엄마. 자, 도검니 계속 쓰도록 하겠습니다. 도검니 1타 들어가고요. <laughs> 요와 굉장한 효과 보여주면서 방어 떨어지면서 저 정도는 평타 마무리 들어가도 될 것 같고요. 자, 소미야 이렇게 녹아버렸고, 아, 달다 달아. 상대방 나갔나요? <laughs> 자, 1세트 2경기 매칭 잡혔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라 니드런 아들, 니드런 수컷, 리오르 나왔는데요. 아, 리오르는 처음 본다, 그죠? 순위 안에 있는 건 봤는데, 자, 지금 쟤를 누르기 가도 되겠다. 강철이 안 껴있고, 제가 무조건 격투 기술 쓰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맞아볼게요. 뭐 깨트리다랑, 그렇죠, 오케이. 맞아볼만 했고, 자, 누르기 들어갑니다. 자, 누르기. 상대방 과연 쉴드 쓸까요, 안 쓸까요? 그리고 두 번째 차징은 제가 무조건 빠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쉴드 하나 빼냈고요. 두 번째 누르기는 제가 빠르지 않을까. 나이스! 자, 누르기 나와주면서, 자, 지금 상대방 쉴드 데미지 어느 정도 들어갈지 저도 예상을 못 하겠거든요. 리오르 처음이라. 오케이, 마무리 됐고, 자, 다음 상대방 쉴드 하나 빼면 뭐야, 뭐 뽀뽀라? 자, 뽀뽀라면은 에스퍼 있기 때문에 니드런 엄마 나가기 두렵고, 레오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오꼬 가라, 레오꼬. 오케이, 효과 굉장했다. 아, 나이스. 잠깐, 소미야 같은 경우에는 또 굳이 이걸로 또 잡아도 되고. 오케이, 게임 터졌다, 그죠? 이거 보는 순간 상대방 나가도 전혀 이상하지 않거든요. 아, 나였습니다. <laughs> 선발은 지금 니드런 수컷을 쓰고 있습니다. 상대방 식스테일 나왔는데, 이거 누르기 그냥 바로 한번 찔러 볼게요. 자, 누르기 이렇게 쓱쓱 눌러주면서, 오케이, 상대방 그냥 쉴드 안 쓰고 그냥 쿨하게 맞아버렸습니다. 맞아버렸고, 이거 웨더볼 불꽃 가능성이 높은 타이밍이라 생각되거든요. 쉴드 한번 쓰겠습니다. 쉴드 한번 써주고요. 누르기를 썼네. 아하, 그래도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내가 이길 것 같아. 자, 누르기 한 번 더 들어가 주면서 상대방 쉴드 빼거나 아니면 그대로 기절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상대방의 선택은, 아, 쉴드 쓰면서 버텼습니다. 그럼 저도 쉴드 한 번 더 쓸래요. 한번 또 누르기가 더 날라오겠지만, 심지어 여기까지 온 거 제가 그냥 쉴드 쓰고요. 누르기까지 쓰고 가겠습니다. <laughs> 선교체 내주기 싫거든요. 오케이. 이미 또 차징도 눌러져 있었고, 자, 들어갑니다. 상대방 여기서 쉴드 과연 여기서도 쉴드를 또 썼고, 상대방도 어지간히 싫은가 봅니다. 어지간히 싫은 것 같고요. 이렇게 되면은 니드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니드런 이제 암컷 가고, 상대방이 니드런 잡을 게 없었으니까 또 저렇게 버틴 걸 수도 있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 잠시만, 자, 여기서 도검니 한번 뿌려주면서 방어 한번 떨군 다음에 누르기 들어갈게요. 이렇게 되면은 지금 이 니드런 암컷이 할 수 있는 최상의 플레이라고 지금 생각해보는데, 그게 과연 맞을까요? 자, 저도 모르겠습니다. 아, 누르기 들어왔는데, 아, 아쉽습니다. 이게 지금 안 나갔고 차징이 차오르기 차올랐. 누르기 버티나? 버텨냈고 누르기 들어가주면서 모노드 잡아냅니다. 그런데 어차피 지금 니드런 암컷은 시체예요. 시체고 상대방이 뭐가 됐든 간에 지금 교체해서 레오꼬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프렌드 쉴드용으로나 한번 써보던. 오케이, 독미로 좋아, 좋아, 좋아. 자, 여기서 <laughs> 이거 100% 이겼다, 그죠? 여기서 깨물어 부수기 들어가도 이기지 않나. 깨물어 부수기 들어가 있습니다. 상대방 그냥 니트로 차지 쓸 걸 했나요? 일단 깨물어 부수기 한번, 얘도 약점 찌르니까. 예, 오케이, 효과가 굉장했다. 들어가면서 방어 디버프 떠졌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이거 맞고 바로 죽나요? 헤비봄바 나이스. 효과가 별로이다 하면서 오케이, 좋습니다. 근데 너무 아프다. 잠깐만. 이래서 1이구나. 자, 1세트 4경기. 네, 지금 매칭 잡혔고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라 니드런. 포푸니가 나왔고, 포푸니 저 뭘로 할까? 누르기 그냥 갈게요. 일단 누르기 한번 가고, 상대방 그림자 포푼이네요. 그림자 포푼이니까 누르기로 잘하면 마무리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보면서 누르기 슥슥 눌러줬는데, 상대방 쉴드 하나 빼냈고요. 저도 하나 쉴드 쓰겠습니다. 뭐가 됐든 간에. 오케이, 누르기 한 번 더 나와주면서 이러면은 굉장히 호재예요. 상대방 무슨 기술을 쓰려고 저렇게 아끼고 있나 라는 생각을 해보는데 뭔지 모르겠어요. <laughs> 뭐 때문에 저럴까? 이거 여기서 어중간하게 쉴드 쓴 것보다 여기 그냥 죽이겠습니다. 죽이고 레오꼬 들어갈게요. 죽이고 레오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죽이고 레오꼬 들어가서 효과 굉장하게 뿜어줬고, 뭐야, 독미러? 오케이, 좋습니다. 독미러면은 여기서 독미러면은 니트로 차지 한번 써주고, 니트로 차지 한번 크게 한번 날려주고, 마무리 됐으면 좋겠다. 독미러가 선말만 아니면은 이렇게 그렇게 막 까다롭지 않거든요. 잡을만해, 잡을만해, 잡을만하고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여기서 쉴드 하나 써주면서, 다 아까 그 포푸니는 거의 시체나 다름없죠. 지금 포푸니는 신경 쓰지 않아도 되고, 나머지 히든 카드 하나가 뭔지 궁금해지는 부분인데, 과연 오케이, 다음 또 포푸니 나오자마자 기절해버렸고요. 오케이, 저 깨물어 부수기 들어갑니다. 깨물어 부수기, 깨물어 부수기. 나이스. 레오코가 할 수 있는 거 다 해줬다. 레오코가 할 수 있는 거 다 해줬고, 자, 이러면은 이제 바로 니드런 엄마 니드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니드런 출발해주면, 죽어버렸네. 오케이, 그래도 쉴드 하나 있고 이겼다.
지금 중간 점검 해보는데 지금 3승 1패를 했고요. 와, 이 처음 짠 덱 치고 이 정도 승률이면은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해 봅니다. 자, 5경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5경기 이어서 승률 80%면 어마어마한 거긴 하거든요. 이번 판도 이겼으면 좋겠네요. 자, 꼬지보리 만났는데 보통 그죠, 거품강선과 이 브레이브버드를 많이 쓰고 있죠. 자, 누르기로 일단 정직하게 누르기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정직하게. 오, 뭐야, 끊겼어요. 다행히 엑셀 띄웠고, 저 정도면은 처음에는 거품강선 쓰지 않을까요? 브레이브버드 나올 타이밍 같기도 하고, 근데 거품강선에 실수 쓰면 너무 아까우니까 참을게요. 자, 아들 죽었으니까 엄마 니드런 가자. 엄마 니드런. 뭐야, 저 가진 않는데 오케이. 로 맞교체 들어갔고요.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될까? 쉴드 한번 쓰겠습니다. 저 그림자라 데미지가 어느 정도로 들어올지 예측이 안 돼서. 그리고 저는 니트로 차지로 갈게요. 여기서 니트로 차지로 가겠습니다. 어차피 죽을 거 저기다 디버프 터지는 거에 100% 저한테 버프를 걸어서 꼬지보리가 나온다 하더라도 평타로 씹어 먹겠다, 이런 마인드로 여기서 쉴드 쓰고 평타 마무리 가고, 깨물어 부수기 나오면 좋겠다. 깨물어 부수기 잘하면 나올 수도 있다라는 생각 들거든요. 예, 그 꼬지보리가 바로 나올 가능성이 높은데 꼬지보리 보자마자는 안 되겠다. 이거 평타 싸움하다 죽겠는데 깨물어 부수기 안 나오고, 깨물어 부수기가 안 나왔어요. 안 나왔고, 이거 도검니 바로 발라주고, 제 브레이브버드 타이밍 나온 것 같은데요. 브레이브버드 타이밍 잡혔으면 이번 판 이기기 힘든 것 같습니다. 제가 아까 처음부터 거품강선 안 쓰고 브레이브버드 쓰는 바람에 좀 심리전이 꼬였는데 이건 100% 브레이브버드겠다 지금. 네, 그렇습니다. 결국은 지금 3승 2패를 했는데 처음 한 거 치고, 처음 덱 꾸린 거 치고 3승 2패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보상 확인해 볼게요. 폴리곤. 야생에서 눈 한 번 마주치기 힘든 폴리곤을 보상으로 받았습니다. 아이고, 예측값은 네, 지금 이렇게 한 세트 통으로 돌려봤는데 지금 뭐 3승 2패면은, 그리고 또 진판도 아쉬운 경기, 아슬아슬하게 진 경기가 많아서 이 정도면은 조금 더 연습하고 하면은 충분히 이 리틀컵에서 충분히 쓸 수 있는 덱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특히 초보이시거나 복귀 유저이신 분들, 이번 주 일요일에 또 고배틀데이, 그 초보 파라다이스인가 뭐 초보들의 천국인가 그런 고배틀데이가 또 있거든요. 그때 그래서 충분히 즐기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해 봅니다. 만약 제가 지금 이 쓰고 있는 덱 말고 제가 이번 이벤트 시작할 때 이렇게 또 추천 포켓몬 영상 올린 게 있는데, 지금 이번 이벤트 통해서 리틀컵뿐만 아니라 슈퍼컵에 쓸 수 있는 아이들 굉장히 많으니까 자신 상황 맞게 리틀컵 또는 슈퍼컵 또 많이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연습 많이 하시길 응원하면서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